안녕하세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그 최부자 부동산 소개를 해드렸고, 대표인 저도 인사말을 좀 올려, 올렸고, 그리고 이제 뭐 영업시간이나 영업일, 뭐 휴무일 이런 것들 관련해 가지고 알려드렸는데, 그 연락처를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무실 이전을 해가지고 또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연락처를 뭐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부자 부동산은 이제 연락을 하시려면 사무실은 부산에 있습니다. 제가 그 전국적인 물건을 하다 보면은 어, 왜 부산에 있냐 이렇게 하시는데, 어, 요즘 인터넷 시대고 물론 어, 진행 단계에 따라서 그 현장을 제가 어, 무조건 갑니다. 뭐 제가 서울에도 갔다 왔고요. 어, 강원도에도 갔고 경기도 춘천 이런 다 갔고, 뭐 지금 아직 제주도는 못 갔네요. <laughs> 그 임장 때문에 이제 제주도는 못 갔는데 다른 데는 웬만하면 다 갑니다. 뭐 갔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산에 있다 뭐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맡겨주십시오. 그 공오일 칠오팔 이이구구, 휴대폰 전화는 공일공 사육팔칠 팔이오칠입니다. 예. 카카오톡 오픈 채팅도 있습니다. 그 카카오톡 하시면은 오픈 채팅에 접속하셔가지고 저한테 오픈 채팅으로, 톡톡은 아직 지금 연결을 그때 처음 했는데 너무 이제 좀 이상한 연락이 많아서 톡톡은 지금 뭐 중지를 해놨고요. 팩스 보내놓고 어 제가 그 화목타운, 어 화목타운 이제 상가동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예. 이렇게 그 연락을 주십시오. 예, 연락을 주시면은 유선번호로 이렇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예, 휴대폰으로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앞서 말한 대로 어, 매물 접수도 하셔도 되고, 특히 이제 매물 접수 많이 해주십시오. 제가 특히 이제 전국적으로 물건을 많이 이렇게 핸들링을 하기 때문에 광고에 올리지 않은 물건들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그 뭐 상담을 하실 때, 그 제가 이제 그 상담을 하실 때 너무 이제 상담이 길어지면은 서로의 원하는 정보가 오히려 어 번잡해지고 혼합스러워 가지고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을 제가 해드리긴 하지만은 이제 최대한 육하원칙에 맞는 그 물어보시는 거 핵심을 이제 제가 알려드리니까, 우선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브리핑할 준비할 시간을 주시면은 그렇게 준비를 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어, 유선번호는 이렇게 공오일 칠오팔 이이구구, 휴대전화는 공일공 사육팔칠 팔이오칠, 카카오톡 오픈채팅 이렇게 한번 믿고 맡겨주십시오. 매물 접수 상담 환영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